안녕하세요. 메디컬포커스 나다연입니다. 춥고 건조한 날씨가 계속 이어지면서 피부 질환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특히 부족한 습도 때문에 각질이 들뜨기도 쉬운데요. 근데 이게 단순히 건조증이 아니라 이제는 평생 가는 병, 건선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피부 난치병이라고 불리는 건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을지대학교병원 피부과 이중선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성 피부와 건선, 이름은 좀 비슷한데 건선은 어떤 질환인가요?
건성, 정말 걔는 피부가 건조한 상태를 얘기를 하는 게 건성 피부이거든요. 건선은 단순히 피부가 건조한 게 아니고 하얀색 각질을 동반하고 있고 그 각질 아래쪽에 붉은색 약간 튀어나온 구진이라던가 판판한 판이 있는 그런 피부 발진이 생기는데 아주 만성적으로 진행될 수 있는 대표적인 피부 염증성 질환을 얘기를 합니다.
말씀하셨던 그 붉은 반점이 일어나면 건선인가 하고 병원을 좀 찾아보면 될까요?
붉은 반점이 생겼다고 해서 모두 다 건선 질환은 아닙니다. 또 아무데나 생기는 건 아니에요. 물론 전신에 어디든지 생길 수는 있지만 주로 잘 생기는 부위가 팔꿈치라던가 무릎이라던가 둔부라던가 아니면 두피 같이 좀 외부적인 자극을 많이 받는 부분에 흔하게 더 잘 생긴다라고 되어 있고, 기타 피부에는 좀 흔하진 않지만 얼굴이라든지 성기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까지도 건선 피부 질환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때에 따라서 가려움증이 심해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려움증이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아토피 피부랑도 좀 증상이 비슷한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아주 예전에 건선이라는 질환은 별로 간지러움증을 동반하지 않는다고도 알려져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아토피 피부염에 못지않은 간지러움증 때문에 환자분들이 많은 고통을 겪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부위별로 나타나는 증상이 좀 다른가요?
예, 맞습니다. 지루두피염, 또 머리에 생기는 곰팡이 감염증인 두부백선, 그다음에 두부건선이 모두 유사하게 하얀 각질도 있고 붉게 보이기도 하고 가렵기도 해서 유사하게 보이는데, 건선 같은 경우에는 요 헤어라인을 따라서 바깥쪽으로 경계가 굉장히 명확한 발진이 생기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네.
손톱과 발톱과 같이 특정한 부위에 생기면 손톱이나 발톱이 폭폭 파이거나 매우 두꺼워지거나 손톱이나 발톱의 색이 누렇게 변하거나 아니면 손발톱이 아래 피부랑 분리가 돼가지고 조갑 박리가 일어나는 현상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좀 특이한 부위긴 하는데 아까 대표적으로 바깥쪽 부분에 많이 생긴다고 했지만 반대로 겹치는 부분에 생기는 건선 같은 경우에는 건선의 특징적인 하얀색 각질이 거의 보이지 않고 붉은 반점만 나타날 수 있어서 초기 진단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단순히 건조해서 이 건선이 생기진 않을 것 같고요. 건선을 생기게 하는 원인은 무엇인가요?
대표적으로 유전적인 성향을 들 수가 있습니다. 유전적인 소인을 가지고 있는 환자가 어떠한 특정한 일이 있어서 환경적인 자극으로 인해서 이제 면역학적인 요인이 함께 어우러져서 건선 병터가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면역학적인 원인으로는 대표적으로 T림프구라고 하는 면역세포, 수지상세포 또는 중성구 같은 염증세포들과 그들이 분비하는 사이토카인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는데 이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건선 병터를 만드는 것을 이제 면역학적인 원인으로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선을 악화시키거나 유발시키는 다른 요소들이 있는데요.
네.
대표적으로는 목감기 같이 감염 이후에 건선이 유발 또는 악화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목감기요?
예.
뭐 인후염 같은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또는 춥거나 건조한 기후에 건선은 악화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건선 평생 가는 병이라고 잠깐 언급을 하긴 했지만 진짜 평생 가나요? 이게 치료가 안 되나요?
환자마다 좀 건선의 예후가 다르기는 하지만 수년에서 길게는 수십 년까지도 지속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질환입니다.
네.
치료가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그렇게 만성적으로 가는 질환인데 치료는 되나 싶기도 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요.
경증인 경우에는 저희 피부에 아주 국소적으로만 건선 발진이 생기는 경우이기 때문에 대부분 바르는 스테로이드 제제나 비타민 D 제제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
이 건선 병터가 피부에서 차지하는 면적이 점점 넓어지게 되면은 중등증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겠고요. 이때는 바르는 스테로이드 또는 바르는 비타민 D 제제 또는 칼시뉴린 억제제 같은 국소 제제에 더해서 자외선 요법을 병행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가려움증이 있다면은 항히스타민제 같이 먹는 약을 같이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건선의 단계가 점점 심해져서 중증으로 가게 된다면 방금 말씀드린 바르는 치료제 또는 자외선 치료, 거기에다가 먹는 약제로 다양한 면역 조절제들 또는 면역 억제제들 또는 비타민 A 유도체 같은 고전적으로 먹던 전신요법을 같이 병행할 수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건선 유병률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신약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증가해가지고요.
네.
건선을 유발하는 아주 키포인트가 되는 그 면역학적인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만 딱 타겟으로 해서 건선을 아주 잘 치료되게 하는 생물학적 제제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아주 중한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생물학적 제제까지 치료로 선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이 좀 있으시다면요.
건선은 감염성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남에게 옮겨가지는 않지만 환자 스스로 좀 위축이 될 수가 있고 매우 만성적으로 지속될 수 있어서 정서적으로도 좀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질환이고 중요한 것은 아주 심한 중증의 건선 같은 경우에는 피부의 염증만 증가되어 있는 게 아니고 전신 염증 상태가 증가되어 있어서 소위 말하는 대사증후군, 고혈압, 당뇨, 비만, 고지혈증, 심혈관계 질환들, 관절염 같은 합병증도 같이 동반될 수가 있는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이 심각할 수 있는 질환이거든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당부드리고 싶은 건 생활 속에서 아까 말씀드린 건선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들을 회피를 해주시고요. 건선이 의심되거나 또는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피부에 질환이 의심된 경우에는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께 찾아가서 필요하다면 조직검사 등을 통해서 진단을 정확하게 받고 적절한 치료를 빨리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난주 아토피에 이어서 오늘 건선까지 사실 이 질환들도 간지러운 병이지만요. 제가 몰랐던 그런 간지러움까지 싹싹 우리 교수님께서 긁어주셔서 제가 오늘 아토피와 또 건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갑니다. 교수님 너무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 오늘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안녕!
안녕.